안녕하세요. 주식등대지기입니다. 사월 십사일 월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거래소 코스닥 양시장 모두 대단히 좋은 모습으로 지금 끝났습니다. 전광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봉도 있지만 대부분이 양봉들이 나면서 아침 대비했을 때 종가가 상당히 기분 좋게 끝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전체 지수를 보면요. 거래소가 플러스 영 점 구오 퍼센트, 어, 그래서 이천사백오십오 포인트입니다. 코스닥이 플러스 일 점 구이 퍼센트, 칠백팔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또 코스닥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래 대금 보면요. 시장의 활기, 에너지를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거래 대금 면에서는 오늘은 대단히 상당히 적은 수치다. 육조 오천억이니까요. 거래소가 최근 십조 가까이 이렇게 거래가 되던 것에 비하면 거의 거래가 없는 관망하는 그런 분위기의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소가 육조 단위가 된 거는 또 오랜만에 보여준 것 같아요. 코스닥이 육조 오천억, 그래서 코스닥하고 거래소가 똑같이 육천오, 어, 육조 오천억인데요. 어, 거래소 대비했을 때 코스닥 시장 규모가 굉장히 적은 것을 감안했을 때 코스닥은 그런대로 활기가 있었다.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모처럼 좀 거래가 되면서 어, 활기를 띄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에이아이 관련주들, 특별히 이쪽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몇 개 대표 종목들, 특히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어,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까 그럽니다. 네, 그래서 그래프 보시면요, 요런 모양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이천육백 중반에서 이천이백팔십 포인트까지 사백 포인트가 이렇게 단숨에 빠졌다가요. 지금 이천사백오십오 포인트니까요. 어, 근 한 이백 포인트 가까이 반등을 했죠. 그래서 빠진 것에 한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회복을 한 시장이다. 상승 턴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 아직은 조금 불안한 그런 분위기인데요. 바닥은 좀 확인시켜 준 것 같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최근 삼 일간 계속해서 이렇게 양봉이 나고 있습니다. 아침 대비했을 때 종가가 올려붙으면서 장중에 메시지가 점차 이렇게 강화되는, 사자가 좀 들어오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거래대금이 아주 뚝 떨어진 그런 시장이었는데요. 그만큼 좀 시장을 조심스럽게 대처를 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봉은 이렇습니다. 오늘 예, 하루만 이렇게 놓고 보면 아침부터 종가까지 크게 흔들림 없이 횡보하면서 끝내줬죠. 그러니까 더 이상 밀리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죠. 하방으로 좀 이렇게 매수세가 좀 단단한 그런 시장이다. 어제 시장 보십시오. 그제 시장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제 오늘까지 이렇게 전체, 전체 흐름이 이렇게 봤을 때요. 아침 대비했을 때 끝나면서 매수가 조금 이렇게 강화되는 분위기가 좀 바뀌었다 이런 얘기죠. 그 전에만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장중 내내 밀리는 시장에서 최근 삼 일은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다. 그만큼 심리도 많이 개선이 되고 악재가 어느 정도는 다 노출됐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시장 수급을 보면요. 오늘 개인들이 천팔백억 거래소에서 매수 우위했습니다. 개인들만 샀고요. 외국인들이 거래소에서 이천사백억 매도 우위, 기관이 백오십억 매도 우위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개인들만 샀는데 외국인이나 개인들이나 매도 물량도 그렇고 매수 물량도 그렇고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거래 대금도 뚝 떨어졌는데요. 어, 전체적으로는 개인이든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시장이 좀 이렇게 안정이 되면서 조금 이렇게 눈치 보기를 하는 거 아닌가, 매매를 거의 하지 않고 시장을 좀 이렇게 관망하는 어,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해외 시장 어, 일본 그래프인데요. 뭐 그림을 보시면 느낌이 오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요게 지금 다우 그림인데요. 하락폭도 컸지만 최근에 바닥에서 이렇게 상당히 강하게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는 어, 하방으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어, 경직이 된 거 아닌가. 이제는 어, 악재는 어느 정도 이렇게 반영이 되고 조금 돌리면서 분위기가 조금 바뀌고 있다. 확실히 상승 턴으로 이렇게 돌아섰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바닥은 찍은 것 같다 그런 느낌은 드시죠. 지금 이제 어, 중국에서 지금 희토류 관련해서 어, 수출할 때 당국의 허가를 받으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요. 이런 것들이 최악의 국면을 이제 조금 어, 벗어나기 위한 마지막 어, 악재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까지 갔다고 그러면 미국이든 중국이든 어느 정도 이제 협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주가가 아마 그런 거를 조금 반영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제 다우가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나스닥도 어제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바닥에서는 조금 이렇게 돌아서는 그런 느낌이 드시죠. 에스앤피 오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흐름들이 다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하락 그, 그 빠진 폭에 비하면 아직 반등이 그렇게 야무지다 볼 수는 없죠.
니케이가 오늘 일 점 일 퍼센트, 미국 시장 닮아갑니다. 대만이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인데, 어, 워낙 많이 빠졌다가 여기도 이렇게 비슷하게 바닥은 확인시켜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독일 플러스 일 점 팔, 프랑스 일 점 칠, 미국 시장 다 비슷해요. 상해 플러스 영 점 칠, 항생 플러스 이 점 영. 중국 시장도 최근에 미중 무역 관세 영향, 어, 요거를 받고는 있지만 최근 들어서는 미국 시장하고 비슷하게 바닥에서 이렇게 턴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을 무시할 수 없는 게요. 중국 그 제조업 전 세계 점유율이 삼십이 퍼센트라고 그럽니다. 한 나라가 차지한 비중치고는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특히 대미 관련해서 미국 관련해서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수출 비중이 십오 퍼센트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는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라고 그러면, 어, 이렇게 얻어맞아도 좀 견딜 만한, 어, 그런 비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좀 마무리 단계가 아닌가. 더 이상 악재는, 어, 이제 나오기가 어려운, 더 내놓으려고 그래도 더 큰 악재들은 없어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중국도 희토류가 마지막 그 카드라고 그러는 것 같고요. 미국도 관세를 지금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렸다고 그러면 더 이상 올리는 건 의미가 없다고 그러죠. 이제 그런 걸로 봤을 때 악재가 이제 마지막 단계까지 어느 정도 다 노출이 됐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네, 글로벌, 어, 특히 미국 그 대표 종목들 이렇게 보면요. 오늘 지금 시간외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판에 보이는 게 이제 미국 시장인데요. 오늘 특히 애플이요. 시간외에서 지금 육 점 이 퍼센트 올라주고 있습니다. 어제 사 점 영육 퍼센트 올랐다가 오늘 시간외에서 육 점 이 퍼센트인데요. 아마 이, 어, 중국 관세 관련해서 애플이 지금 대처 방법으로 인도에서, 어, 육만, 육백만 대를 애플 그 기기를 미국으로 공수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 대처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도 그 인정을 받는 것 같아요. 시간, 어, 시간 외에서요. 육 점 이 퍼센트 오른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동안의 악재를 일거에 이렇게, 어, 씻어내는 그런 그 주가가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도 오늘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제는 약간 마이너스가 났지만 시간외에서 이 퍼센트 올랐고요. 엔비디아도 지금 시간외에서 삼 점 일 퍼센트 올랐는데 어제도, 어, 삼 점 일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시간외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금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아침 대비했을 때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오늘 밤 또 미국 시장이, 어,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세 이 그 악재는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소멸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뭐 시장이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가장 좋지 않았던 배터리 관련주들도 오늘은 뭐 그렇게, 어, 크게 오른 건 아니지만요. 일 퍼센트 안팎으로 이렇게 올라줬어요.
미국이 그 중국산 배터리에 부과한 관세율이 원래 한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정도 됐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추가하면서 칠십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중국 배터리는 이제 미국 시장에 발붙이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우리 그 배터리 삼 사가 그런 수혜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물론 우리도 이제 관세가 있겠지만 지금 이제 미국 현지 공장 우리가 투자해 놓은 게 삼 사가 거의 한 오십오조 가량 된다고 그럽니다. 엄청난 그 자금을 지금 미국 시장에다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어려울지 몰라도 중국 배터리사들이 조금 견제를 받고 있고 우리가 또 현지에 이렇게 투자한 금액이 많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는 우리 배터리 삼 사들은 그렇게 나쁠 것도 없다, 이런 시각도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프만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 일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요. 그래프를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아, 이렇게 그래프 찍어드리면 이런 모습이거든요. 사십사만 원에서 삼십사만 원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 한 이십오 퍼센트가량 빠졌죠. 저점으로 따지면 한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다가 이십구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삼십사만 원이니까요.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지만 악재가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됐고, 길게 봤을 때는 또 중국 그 규제를 하면서 우리가 그런 또 혜택도 볼 수 있다. 현지 그, 어, 우리가 지금 공장 이쪽 짓고 있는 게 규모가 크기 때문에 결국에는 관세 영향에서 조금 벗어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분기에 흑자 전환도 가능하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었는데요. 이번 관세의 영향으로 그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은 들지만요. 그래프 보십시오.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 유월 달에 이십만 원에서 지금 딱 십만 원 왔습니다. 정확하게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도 팔만 원대에서 십만 원이니까 바닥에서는 조금 이렇게 돌아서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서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주까지도 어느 정도 조금 반응을 보였다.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다, 이런 얘기죠. 네, 오늘 시장 전체 종목이 다들 좋았지만요. 특별히 오늘 좋았던 종목들은 에이아이 관련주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어, 생각나시죠? 더존비즈온, 어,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뭐 플리토, 솔트룩스 뭐 이런 것들 다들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이십삼 퍼센트 올라줬어요. 근데 제가 이제 강조드렸던 종목은 더존비즈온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서 가장 대표 종목으로 이렇게 언급이 된다. 세무회계 쪽, 지금은 이제 업무 전반에 대해서 전산화가 되면서 이제는 기업들이 전산실이 따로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어, 더존비즈온 여기에 이제 접속을 해서 연결을 하면 아주 간단하게 세무회계라든가 업무 전반을 전산화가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기를 더존비즈온은 어, 특히 세무회계 이런 쪽에서 거의 독점적, 독보적인 기업이다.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대부분 더존비즈온 어, 서버를 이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 최근에 이제 인터넷 은행 관련해서 어, 취소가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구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까지 빠졌다가 지금 육만 원이니까 조금 회복은 했죠. 어, 최근 한 삼 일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수가 봤을 때는 어, 여기가 이제 그 연기금이 항상 이렇게 매수하면은 주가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요. 연기금 최근 이렇게 추이를 보면 근 한 보름, 보름째 계속 이렇게 매수 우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수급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주가가 싸기 때문에 매력이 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더존비즈온은 대표 종목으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방금 제가 에이아이 관련해서 더존비즈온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아주 중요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아, 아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지금 대표가 아니고 아마 후보로 등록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대선 그 첫 행보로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고 그럽니다. 이게 스타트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 이쪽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 공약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첫째가 이제 에이아이 투자 관련해서 백조 원 시대를 열겠다. 굉장히 큰 규모죠. 백조 원이라고 그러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선진국 수준으로 예산을 대폭 높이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에이아이 세계 삼 대 강국으로 도약을 하겠다. 그러니까 미국, 중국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정부가 어, 선도적으로 이렇게 앞에서 끌겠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어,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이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대선 첫 행보로 에이아이 스타트업 기업을 방문했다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대선 전에도 그렇고 대선이 끝나고 나서 새로운 정부가 출발했다고 했을 때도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상당히 주목을 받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그 중에 이제 가장 주목받는 어, 기업이요. 오늘 솔트룩스가 이십삼 퍼센트 올라줬어요. 일단 그런 뉴스에 가장 민감하게 어, 반등을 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이라고 그러죠. 이쪽 관련해서 가장 대표적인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가 조금 차별화되는 게요. 제가 실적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적이 보통 에이아이 기업들이 실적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근데 솔트룩스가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월, 그러니까 삼 분기, 사 분기 그 영업이익이 흑자로 이렇게 전환했습니다. 이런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죠. 그동안에 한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적자이던 기업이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다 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쪽도 이제는, 어, 기대감만 갖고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고 실적으로도, 어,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어, 좀 들여다봐야 된다. 아마 솔트룩스가 그런 점에서 오늘 그 이십삼 퍼센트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솔트룩스 그래프 보셔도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최근에 이렇게, 어, 흑자 기조로 이렇게 돌아서면서 주가가 바닥을 점차 이렇게 높이다가, 어, 최근 전체 시장 분위기를 이렇게 좀 따르다가 조정을 받고요. 다시 이렇게 급등 국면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눈에 띄는 게 앞에 고점을 힘있게 이렇게 뚫어지면서 오늘 신고가가 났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죠. 요렇게, 예, 매물대가 여기 이렇게 포진해 있는데 이 매물 집중대를 지금 이렇게 벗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위로는 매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 이제는 좀 시세가 날 만한 그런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워낙, 어, 강하게 붙었기 때문에요. 이십삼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쫓아갈 필요는 없지만 좀 조정을 받는다고 그러면 장중에 한번 이렇게 들어가도, 어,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흑자 전환하는 거는 굉장히 큰 재료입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기업이요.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쪽 에이아이 관련주들, 어, 전체적으로 제가 조망을 해드렸었는데요. 플리토라는 기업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오늘 한 삼 점 일 퍼센트니까, 어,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었는데요. 여기도 이제 방금 말씀드린 솔트룩스하고 비슷하게 언어 관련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언어 데이터 기업인데요. 데이터를 판매를 하고 또 플랫폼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우리가 주목해 볼 게, 어, 작년 삼 분기, 사 분기에 그렇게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십이억, 이억 정도 흑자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적자가 나던 기업인데요. 작년 삼 분기, 사 분기가 흑자로 돌아섰다 하는 게 굉장히 저는 의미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아, 방금 말씀드린 솔트룩스와 더불어서 같이 이렇게 볼만한 그런 기업이다. 에이아이 언어 데이터 기업인데, 아, 실제로 지금, 어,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기 시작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대선 국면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꾸준히 제가 업데이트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몇 개 이렇게 넣어놓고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알체라라는 기업도 지금 현재 실적은 대단히 좋지 않은데요. 얼굴 인식 관련해서 공항이라든가 또는 최근에 산불 감시 이런 쪽에서 굉장히 얘기가 많이 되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오늘 한 십칠 퍼센트 올랐는데 주가로 보면 아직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아마 여기는 실적이 아직 가시화가 안 됐기 때문에 다른 쪽보다 조금 그래프가 모양은 좋지가 않은데요. 오늘 상당히 반응이 좋았다. 크게 반등을 해줬다. 이런 것 때문에 이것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제이엘케이도 어찌 보면 에이아이 데이터 많은 그 진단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제 뇌질환을 어 진단하기 때문에 에이아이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특히 의료용 에이아이 쪽이 저는 앞으로 굉장히 어 수익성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데요. 제이엘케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는 실적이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근데 어 사 분기 가면은 미국 쪽에서 어 매출이 가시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험 수가가 적용이 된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어, 좀 이제 지나봐야 알겠죠. 아직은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주가는 많이 빠졌어요. 이게. 어, 이게 유상증자할 때 구천 아마 오백 원 정도 그 발행가가 됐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오늘 칠천 원 살짝 이렇게 올라섰습니다. 그래도 많이 빠진 가격이죠. 그래서 아마 이거 증자 받고 물량을 많이 이렇게 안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요. 지금은 바닥에서 살짝 이렇게 돌아서고 있고 특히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많이 얘기가 되기 때문에요. 제이엘케이는 어, 가지고 계시다고 그러면 조금 견뎌 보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 분기 지금 미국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어, 그 얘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가시화 될 때까지는 조금 힘들더라도 가지고 가보는 게 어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뷰노, 루닛 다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이엘케이나. 그래서 이런 쪽도 어, 에이아이 큰 범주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이렇다 할 테마라든가 주도주들이 부재한 상황에서 그나마 오늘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반응이 좋았어요. 더구나 이제 대선 후보로 유력시되는 그 이재명 대표가 그런 얘기를 했다는 점에서 앞으로 이제 정책 수혜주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는 꾸준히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대표적인 종목만 몇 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판에 넣어놓고 이렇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에 이제 전체 시장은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나올 거는 다 나왔다 이런 얘기죠. 중국도 희토류가 마지막 카드였는데 그것까지 지금 꺼내놓고 있고요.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율을 적용한다 그랬기 때문에 더 높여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벼랑 끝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서로 간에 타협할 단계에 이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항상 그 무역으로 시비를 걸고 기술로 목을 조르고 그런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금융으로 해서 돈을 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중국이 지금 제시할 수 있는 마지막 그 양보안이라고 그럴까요? 그것도 결국은 금융 개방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지금 미국이 그렇게 목조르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결과를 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해결하는 쪽으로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꺼낼 카드들을 다 꺼내놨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악재가 없을 것 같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프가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조금 방향을 좀 튼 거 아닌가. 우리뿐만 아니고 미국이나 중국이나 글로벌 시장 전체가 바닥에서 이렇게 좀 돌아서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심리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 이제는 조금 팔지 말고 조금 기다려볼 그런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장 이렇게 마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